그 스텝 기간이 거의 한 5년 정도까지도 되는데 그거를 이제 3개월 안에 배우는 게 가능한 일인지.
예, 제가 인턴을 거의 5년 가까이 했거든요. 그 5년 동안 샵에서 배웠던 거를 지금 쓰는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뭐 이렇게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를 저한테 시킨 게 없거든요.
음,
그때 당시는 이제 몰랐죠. 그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디자이너가 되고 나서 보니까는 <clears throat> 정말 중요한 거를 알려주신 선생님은 없었어요.
네.
너무 중요하지 않은 거를 오래 끌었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음,
정말 핵심적인 것만 딱딱 뽑아서 하면은 3개월이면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미용실에서 일하는 거는 그냥 그 미용실 분위기가 어떤지 그것만 파악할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샵에서 이렇게 디자이너분들께서 사용하시는 스킬이나 좀 실전에서 쓸만한 기술들을 이렇게 스태프들한테 전수해주고 그런 게 많이 이루어지지가 않는 부분이 있나 보네요.
저라고 생각을 해도 진짜 가족 아니면은 그렇게까지 도와줄 것 같지 않거든요.
네. 아, 네.
오히려 그렇게 알려줘가지고 라이벌을 키우는 건데, 내가 돈을 받고 그 기술을 알려주면은 알려줬지.
어,
내가 돈을 줘가면서까지 이 친구가 되게 잘 되길 바란다?
음, 네. 샵 입장에서는 그 디자이너를 키워내는 것보다는 그냥 스텝으로 이제 부려먹는 쪽이 더 이득인 거네요.
네. 이제 매출을 많이 하는 디자이너가 더 매출을 많이 할 수 있게끔 서브해주는 사람이 필요한 거지.
네. 음, 네.
그 새로운 디자이너를 키워가지고 또 그 매출하는 사람으로 그 키우는 그 과정이 또 손님을 많이 줘야 되고 또 우여곡절이 있고 하니까는 그 우여곡절을 감내하는 것보다는 잘하는 사람을 더 잘하게끔 하는 게 더 샵 측에서는 더 낫죠.
음, 네. 음.